자, 안녕하십니까. 박프로입니다. 일반유와 고급유 뭐가 다른 걸까요? 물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반유는 옥탄가가 낮고 고급유는 옥탄가가 높아요. 그럼 왜 옥탄가가 낮고 높은 게 왜 있는 건데요? 사실 뭐 옥탄가의 차이만 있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높은 옥탄가가 필요한 이유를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옥탄가는 주로 이 knocking과 관련이 있습니다. knocking이 뭐냐면 엔진을 한 방에 보내버릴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놈이에요. 뭐가 있을까? 잠시만요. 자, 이게 원통에 가까우니까 우리가 이걸 피스톤이라고 해볼게요. 피스톤이 이렇게 실린더 속에 들어있고 이 피스톤이 부드럽게 잘 움직이는 거는 knocking이 없는 상태예요. 그런데 엔진은 열이 발생하잖아요. 열로서 힘을 내는 게 엔진이에요. 그 화염과 폭발 이런 걸로 힘을 내니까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속도로 불이 붙는 거는 노크가 안 생겨요. 그런데 잘못된 타이밍에 불이 붙는다거나 아니면 제대로 된 타이밍에 불이 붙었는데 폭발이 너무나 빨리 일어나 버리면 이것도 knocking이 돼요. 그것들을 모두 그냥 우리는 knocking이라고 해요. 이 knocking이 발생을 하지 않아야지 엔진을 오래오래 잘 사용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고급유라는 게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반유 차량에 고급유를 써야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고급유를 쓰는 차량에 일반유를 써도 되나요? 물론 쓰셔도 돼요. 근데 추천은 안 해요. 자, 고성능 차량들이 주로 고급유를 사용하게 돼 있어요. 고급 차들에는 주로 고성능 엔진이 달려있기 때문에 고급 차들도 스포츠카 뭐 이런 게 아니더라도 고급유를 좀 쓰시라고 권장을 해요. 이건 엔진 자체가 어떤 효율이 좋은, 배기량 대비 연비가 좀 더 좋은 뭐 이런 거를 다 통칭해서 우리 엔지니어들은 고성능이라고 해요. 고성능 엔진들은 공통적으로 가진 특징이 있습니다. 열량이 많아요. 열량이 많고 그리고 압축 압력이 높아요. 터보를 사용해서 공기를 많이 넣어주던지 슈퍼차저를 사용해서 공기를 많이 넣어주던지 아니면은 그냥 압축 압력이 높던지 뭐 엔진을 너무 잘 만들어서 흡입 공기가 많아서 압축이 높던지 아무튼 압축 압력이 높아요. 압력이 높은 건 열이 발생한다는, 더 많이 발생한다는 거고, 그 열에서 좀 더 열 때문에 일어나는 노크에 자유로우려면 고급유가 필요해요. 이거는 사실 이론상으로 어느 정도 맞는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이해가 쉬우시라고 이렇게 설명드린 거고, 그래서 아무튼 knocking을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고급유가 필요하다. 여기서 knocking은 엔진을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아주 무서운 놈이다. 뭐 그렇다는 거고, 엔지니어들이 고급유를 쓰게 설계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고급유 쓰세요. 의문 갖지 마세요. 노크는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만 알고 계셔도 사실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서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릴게요. 요건 약속드립니다. 제가 <laughs> 말주변이 잘 없어가지고 좀 영상이 장황했다면 미리 사과드리고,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